본인이 생각하는 건 뭔지 알아? 그 남자가 느끼기에 딱 정확한 표현을 해줄게요. 본인은 진심은 맞아. 네가 지금 힘드니까 내가 돈 쓴다 생각하고 인턴하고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어도 행복한데, 대신 나의 이런 마음을 네가 좀 알아줘. 네가 나한테 그만큼 더 사랑한다고 표현해줘. 항상 본인은 머릿속으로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 그걸 그 남자도 아는 거고. 근데 어떻게 옆에 두겠냐고.
네.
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, 지금 이 관계에서는.
어.
그게 다 본인 스스로한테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. 야, 점! 방금 나한테 카톡 보낸 점! 넌 내 관상을 좀 보는 거를 알고 있니? 내 관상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잘 맞추는 편인데, 너의 관상을 봤을 때 주변 친구들한테 이쁘다는 얘기는 자주 듣는데 그에 비해서 네 스스로의 자존감이 엄청 낮구나. 아무리 옆에서 이쁘다 이쁘다 그래도 이쁜 게 뭐가 중요해. 아무 쓸데도 없는데 차라리 그 사람 눈에만 이뻐 보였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관상이구나. 헐, 어떻게 아셨어요? 헐. 이럴 때는 그냥 아무 말만 내뱉어도 그냥 다 맞아. <laughs> 소름 끼쳐요. 아니 근데 진짠데? 너의 관상이 딱 봐도 그렇게 생겼어.
네, 여보세요?
목소리도 그렇구나.
아,
아, 왜 안 자요?
요즘 잠을 못 자요.
남친 때문에?
근데 지금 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.
제일 힘들 때네. 남친이 취준 우울증 때문에 너무 힘들고 무기력해서 연애할 상황이 안 된다고 차였는데 돌아올까요? 두 달 전에도 이랬는데 그땐 제가 내일까지 다시 생각해보라고 했더니 다음날 자기도 못 헤어지겠다고 해서 계속 만났거든요. 근데 사실 자기는 자신이 없는데 희망 고문하는 것 같아서 두 달 동안 죄책감 가지고 미안했다 하더라고요. 본인의 나이가 한 스물두 살?
저는 스물여섯 살이고 남자친구는 스물일곱 살이에요.
본인 취업은요?
그냥 저도 지금 같이 취준생인데 취준 핑계를 대고 이러니까 더 황당하고 저라고 지금 연애할 여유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 아니면 싫으니까 그냥 힘든 시기 잘 같이 이겨보자고 버티고 있는 건데.
취준을 핑계로 라고 얘기했는데 본인이 생각해도 그게 핑계라고 느껴져요?
네, 느껴져요.
그럼 진심은 뭐라고 생각해요?
취준 때문에 연애를 못하는 게 아니라 취준 때문에 저랑 연애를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본인이 많이 좋았어요?
지금 남자친구가 하는 일이 없어서 그냥 매일 집에만 있는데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보거든요. 부담스러울까 봐. 그리고 하루 종일 무기력해서 잠자다가 막 밤 열한 시에 연락이 와도 다 이해했어요. 그냥 하루 동안 연락이 안 돼도 이해했는데 약간 제가 터졌던 게 지난주 금요일에 애도 그렇게 비슷하게 저녁에 연락이 왔는데 제가 지금 일어났냐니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일어나 있었는데 연락할 수가 없었다고, 그냥 아무랑도 연락 안 했다고, 그냥 누워만 있었다고. 그냥 조금 서운했는데 그냥 알겠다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러 나간다고 하는 거예요. 그때 갑자기 너무 서운한 거죠. 그냥 그거 듣고 또 그냥 이해했어요. 그냥 알겠다고 가서 그냥 기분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. 그랬는데 다음날이 토요일인데 토요일이 원래 일주일에 하루만 정해놓고 보는 날이었는데 얘가 너무 만나기 귀찮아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제가 그냥 집 근처로 갈 테니까 나와달라고 하고 갔어요. 근데 걔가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. 아 진짜 집문 나오는 것조차 힘드나, 나는 한 시간 걸려서 가는데 이 생각 들었는데 일단 집에 갔는데 그래도 갔으면 뭐 오느라 고생했다, 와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라도 가면 좀 할 줄 알았는데 너무 귀찮아 보이고 너무 피곤해 보이고 거기서 제가 여기 있으면 제가 너무 서운해서 얘한테 또 닥달하지 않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어요. 그랬더니 걔가 왜 그냥 가? 이렇게 톡 하나 오고 부재중 전화 한 통 오고, 그래서 한 시간 동안 그냥 주변에서 좀 서성거리다가 들어가서 제가 좀 화를 냈어요. 뭐, 뭐 하는 거냐고. 아, 내가 뭐 많은 걸 바랬냐. 일주일에 한 번 보는 것도 이해하고 연락 밤늦게 보는 것도 다 이해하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내가 내가 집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반겨주는 거 그거 하나 그렇게 어렵냐고 하니까 일단 들어오래요. 그래서 그래서 들어갔더니 미안하다. 근데 자기가 지금 연애할 상태가 아닌 것 같다 이러는 거예요.
여기서 제가 잠깐 뭐 할 말 해도 돼요?
네, 네.
대부분 이십 대 분들이 이분이 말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공감하실 것 같은데, 그리고 이렇게 연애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일 것 같은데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. 너무 사랑하는 사람과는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. 저는 그 영상이 어, 저의 베스트라고 꼽는데, 본인도 그렇고 이 얘기를 공감한다고 얘기하는 많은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 이분이랑 비슷한 상황으로 연애가 흘러간다 그러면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나한테 있어요.
그거 본 것 같아요.
그 남자가 너무 자기 멋대로다, 지밖에 모른다, 이기적이다 얘기하는 거 다 맞아. 맞는 말에 틀린 말 아닌데 그거는 해결이 안 돼. 그 사람이 원래 그렇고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들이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문제가 아니에요, 그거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거론할 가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는 본인은 그 남자를 너무 좋아하고 있고 그 사실을 그 남자도 안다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이미 관계는 끝났어요. 지금 당장에는 본인이 이 말이 무슨 느낌인지 절대 안 와닿을 거야. 절대 안 와닿을 거야. 본인 지금 하는 것처럼 똑같이 행동하는 남자를 만나봐야 그때서야 느껴질 거예요. 지금 본인은 이성을 못 잡고 있어요. 완전 감정에 지배되어 있는 상태예요.
<laughs>
울면 내가 뭐가 되냐.
<laughs> <laughs>
울지 마.
아, 근데 뭔가 남자친구가 너무 쓰레기처럼 얘기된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최근에 많이 힘들어서 그렇지 그전까진 진짜 괜찮았어요.
아, 그건 알지. 어? 어. 힘들어서 그런 건 알지. 음, 그 사람 마음이 변해서 그런 거지 뭐.
음, 그쵸. 그냥 만약에 제가 잡더라도 면접 끝나고 저부터 치, 취준을 해결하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그게 맞지. 데이트 비용은 누가 내는데. 벌어서 내야지.
제가 지금 그냥 인턴이라도 하고 있어서 제가 항상 내고 남자친구가 가끔 그냥 아니라고 자기가 내겠다고 우겨서 거의 반반처럼 된 것 같긴 한데 그냥 저는 나갈 땐 항상 내가 다 낸다는 마인드로 나갔거든요. 얘가 더 힘든 거 아니까. 그래서 그때 막 집에서 헤어지자 하면서 자기가 진짜 연애할 여유가 없다고 했을 때도 내가 진짜 데이트 비용 다 내도 되고 뭐 뭐 안 해도 되고 난 진짜 막말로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총 차도 되는데 근데 내가 항상 와도 되고 뭐 그냥 옆에만 있어달라는 게 그렇게 힘드냐. 아니 근데 얘기하니까 너무 구질구질하네.
본인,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이 딱 그 말이야. 본인이 얘기하는 이런 연애가 있잖아요.
네, 네.
진짜 남자들이 그리는 이상향이야. 근데 그걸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구질구질과 내 여자와의 한 끗 차이거든 이게.
전 구질구질인가요?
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행동은 좋아. 그런 마인드를 내가 먹고 있는 거 좋아. 그 남자를 적극적으로 뭐 지지하고 응원하고 서포트하고 나는 상관없다. 얼마나 좋아. 이런 마인드를 가진 여자가 뭐 많은지 뭐 적은지 난 모르겠지만은 뭐 흔한 것도 아니고 좋은데, 그런 것들을 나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왜 들켜버리냐고 그 남자한테.
아, 아,
그냥 할 거면 계속 끝까지 평생 동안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뒤에서 그냥 가든지, 그 남자가 이 여자는 이런 사람이구라는 걸 자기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그냥 뒤에서 묵묵히 가든지, 그렇게까지 안 할 거면 애초에 하지를 말든지.
아, 아.
근데 그렇게 하면서 본인은 본인대로 힘들어하면 그 남자가 모르냐고. 알지 당연히. 그걸 아는데 어떻게 그거를 보고만 있겠냐고. 그 남자도 지도 힘들어 죽겠는데.
그러니까 받는데 익숙한 성격이 아니라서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미안하고 정상적인 관계 아닌 것 같아서.
본인이 생각하는 건 뭔지 알아? 그 남자가 느끼기에 딱 정확한 표현을 해줄게요. 본인은 진심은 맞아. 네가 지금 힘드니까 내가 돈 쓴다 생각하고 인턴하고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어도 행복한데, 대신 나의 이런 마음을 네가 좀 알아줘. 네가 나한테 그만큼 더 사랑한다고 표현해줘. 항상 본인은 머릿속으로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 그걸 그 남자도 아는 거고. 근데 어떻게 옆에 두겠냐고.
네.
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, 지금 이 관계에서는.
아,
그냥 본인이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이 그냥 괜찮아, 괜찮아질 거야, 이런 마음, 우러러 나오는 이 마음만 가지고 그걸 하는 게 아니라, 나는 너를 위해서 이 정도까지 하는데, 나는 돈도 쓰고 남들 다 좋은 데서 데이트하는데 나는 편의점에서 라면 먹는 것도 괜찮다고 하는데, 너는 남들 다 하는 애정 표현 그거 하나 힘들다고 못 해줘.
음, 아, 아,
그걸 걔도 안다고, 그 남자도.
아.
그러지 말라고 이제. 그게 다 본인 스스로한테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.
내가 사랑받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이 들고 똑같이 다른 사람이랑 똑같이 연애하고 있는데도 이 사람은 더 나한테 그래줬으면 좋고,
그런가 봐요. 맞는 것 같아요.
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하면 본인도 아까 전에 남자친구 편 들었잖아요. 남자친구가 안 좋은 사람이 아닌데 최근에 그렇게 된 건데 편 들었잖아.
네. 네.
그 말은 뭐냐면 남자친구는 예나 지금이나 항상 한결같았다는 뜻이에요. 근데 본인이 더 고파했고 갈증이 났고 그래서 서로 의견이 안 맞았던 것뿐이지. 결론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 쓰면 안 돼요. 이미 버스는 지나갔어요. 힘들겠지만 그거부터 받아들이고 깨달았으니까 다음부터 안 그러면 돼요. 본인이 다음번에 누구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거를 명심 또 명심하면 그때는 굉장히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힘들 거예요. 받아들여야 돼요.
제가 결국에 보상 심리가 있었던 걸 버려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.
그렇죠. 다음 연애부터는.
음, 감사합니다.
밥은 먹었어요?
지금 삼 일 동안 술만 먹었어요.
잘했다.
아, 진짜 이러면 안 되는 시기인데. 아.
지금 힘든 만큼 나중에 다 본인한테 돌아와요.